이런 대회를 나오면서 그 기술을 자신의 걸로 만들면서 자신감이 점점 커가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또 이런 연령대에 이제 상대 선수가 있어서 같이 한번 경합해보고, 뭐 사실 이제 승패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현장에서 뛰고 있는 이 연령대 이 선수들은 또 지고 나면 울어요.
네.
그죠?
그렇죠.
많이 울잖아요.
예.
<laughs> 예.
결승까지 왔기 때문에 무조건 우승을 바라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 또 선수들이 배워나가는 거겠죠.
네.
예. 자, 지금은 금천은 예, 그렇습니다.
강세현 선수가 지금 들어간 금천 FC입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수시로 나왔다 들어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경기 규칙이니까요.
그렇죠. 네. 자, 직선 패스 중앙에서 중앙으로 나옵니다. 한 사람을 따돌리면서 먼 거리 슛!
자, 이게
골! 들어갑니다. 아, 최현호 선수인가요?
그렇습니다. 최현호 선수죠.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었다고 말씀드렸던 최현호 선수인데 너무 아쉬운데요.
네. 아, one shot one kill이네요.
네, 그렇죠.
웅크리고 있다가 중거리 슈팅 한 방.
네.
17번 최현호 선수가 이번 대회 세 번째 골을 넣어줍니다.
김아랑 선수가 지금 2학년 학생인데 지금 골키퍼 보는데 키가 좀 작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최현호 선수가 이 강한 슈팅은 아니었는데 볼을 높게 뛰어서 이거 보십시오.
아하.
예, 키를 넘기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겠는가.
네.
근데 손에 맞긴 맞았는데 그걸 놓치고 말았어요. 예.
자, 끝까지 한번 쳐내보려고 했습니다만 그대로 공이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1대0으로 앞서는 금천 FC입니다. 자, 그대로 이번엔 프리킥.